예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. 이게 지나가다가 꽃이 이렇게 노란 거하고 빨간 게 같이 있어 가지고 찍고 있는데요. 이게 황매화 닮았어요. 지나가다 보니까 이게 꽃이 빨갰다가 이렇게 빨갰다가 이렇게 빨갰다가 이렇게 노란색으로 변하는 모양이에요. 꽃 이름이 꽃이 신기하네. 그래서 여기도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있죠. 예. 먼 데서 보면 노란 거하고 빨간 게 같이 있는 것 같아요. 여기는 더 예쁘다. 예, 신기하죠. 그래서 이렇게 지금 담고 있습니다. 예, 꽃 좀 보세요. 멀리서 보면 이제 이런 꽃이에요. 음. 신기하네, 꽃이. 음. 노랑하고 빨강하고 같이 있어요. 꽃이. 음. 음. 신기하죠. 노란 꽃도 아니고 빨간 꽃도 아니고. 예, 감사합니다. 꽃 이름이 신기해. 뭘까? 황매화는 아닌 것 같은데. 음, 요렇게 요렇게 담으면 음.